올해 초 여수에서 폭발 사고로 민주노총 조합원 4명이 사망하고 4명이 부상을 당해 총 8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국가산업단지의 중대사고들은 한번 일어나면 돌이키기 힘들 정도로 그 피해가 큽니다. 이에 민주노총은 7월 21일까지 노후설비 특별법 제정 청원운동을 진행합니다.
올해 초 여천 NCC와 울산 S-오일 공장에서 연이어 폭발 사고가 일어나 20여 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특히 여천 NCC는 민주노총 소속 중대산업재해 1호 사업장인데 30년 된 열교환기가 사고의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습니다. 국가산업단지의 중대사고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10년 전 구미산업단지에서 불산 누출사고가 발생했는데 그 이후 6년간 20년 이상 된 산업단지에서 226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사망자 중 40년 이상 된 산업단지에서의 사망자가 99명으로 65%를 차지합니다. 또한 최근 6년간 화학사고의 주요 원인은 시설관리 미흡이 41%로 가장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산업단지의 화학사고들은 주로 SK나 대림, LG와 같은 큰 재벌 대기업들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런 재벌 대기업들이 노후화된 설비에 대해서 정기적으로 보수하고 설비하고 관리 감독을 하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기업의 이윤을 위해서 설비나 보수 주기를 점점 더 늦추고 기업의 이윤을 최대한 확보해서 노동자 시민의 안전은 뒷전에 내몰고 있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 그리고 노동자 지역 주민이 같이 참여해서 감시하고 관리 감독을 강제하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주장들을 계속해 왔습니다. 노후설비 특별법의 큰 골자는 세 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이 기업의 자율에 맡기는 것만이 아니라 이 기업이 산업단지의 노후설비와 관련해서 유지하고 관리하고 점검하는 계획을 정기적으로 세우도록 하고 강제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이것을 기업에만 맡겨두는 것이 아니라 지자체와 정부가 관리 감독하게 하는 것이고, 그 관리 감독하면서 점검이나 이런 것들도 같이 진행되도록 하게 하는 겁니다. 세 번째가 가장 중요한데요. 노동자와 시민의 참여 속에서 노후 산단의 설비를 관리하자는 겁니다. 기업이 어떤 기본계획을 세우고 진행할 때 기업 자율로 맡겨두는 것이 아니라 노동자와 민간이 참여하는 합동기구를 통해서 기업이 세운 계획이 실질적으로 이행되고 될 수 있도록 점검하고 집행 점검을 강제하는 것. 이것이 노후설비 특별법의 중요한 내용입니다.
민주노총은 지난주부터 노후설비특별법 5만 국민동의청원 입법투쟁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국민동의청원은 더보기란을 보시면 참여 가능합니다. 청원은 7월 21일까지 가능하며 조합원 여러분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